안녕하세요. DAC 아티스트로 선정된 연출하는 신진호입니다. 2018년도에 처음으로 두산아트센터에서 작업 시작하면서 이 극장이랑 꼭 공연을 하고 싶다는 생각을 했어서 DAC Artist 선정됐을 때 굉장히 기뻤고 앞으로 함께 할 수 있다는 것에 굉장히 감사함을 많이 느꼈습니다. 제가 극장 안에서 느낄 수 있는 수많은 것들이 있었고 그 다음 세계가 극장 안에서 열린다는 생각 때문에 연극을 선택하게 됐고, 제가 객석에 앉아 있을 때 굉장히 많은 것들을 느끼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연극이라는 장르 자체가 주는 그 저한테 어떤 신화적인 요소나 행복감들을 많이 느끼는 것 같아서 자연스럽게 연극 안으로 제가 들어오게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됐습니다. 일본 건축책 중에 비밀기지 만들기라는 책이 있어요. 각자의 놀이 방식을 통해서 비밀기지라는 어떤 하나의 공간을 만들어내거든요. 저희가 지금 연극하는 모든 모습들이 어떤 놀이를 중심으로 이 작업을 하고 있다고 느껴져서 우리도 비밀기지라는 하나의 공간을 만들어 보자 라는 생각으로 비밀기지라는 이름을 짓게 된 것 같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나 살아오면서 경험해온 일들은 사회의 가장 말단에 있었던 일들이 많았었거든요. 그 사람들이 겪어야 되는 어떤 고통의 순간들, 아니면 내가 전혀 알지 못했던 어떤 시스템적인 부분들이 있는데 이걸 넘어설 수 없는 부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전 좀 얘기를 하고 싶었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사회에서 가장 말단에 놓여져 있는 사람들이라든지 어떤 소수자에 대한 이야기, 그런 이야기들이 저한테는 가장 크게 많이 다가왔던 것 같아요. 저는 이 무대의 어떤 미장센적인 부분보다는 미니멀한 소도구와 대도구들을 가지고서 배우가 창조해내는 세계 자체를 많이 믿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미니멀한 대도구들이 주는 장점들은 관객은 그 사이를 읽어내거든요. 그 사이를 읽어내는 작업들을 굉장히 저는 흥미롭게 생각하는 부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이번에 DAC 아티스트에서 하고 싶은 것은 정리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 작업을 정리한다기보다는 제가 지금까지 겪었던 창작들을 바탕으로 거침없이 나아갈 수 있는 것들을 선택하고 싶어요. 그것이 꼭 무대를 살찌우는 것이 아니라 제가 지금까지 했었던 작업들의 비워내기 작업인 것 같습니다.
비밀기지의 동료들인 것 같습니다. 제가 작업적으로 어떤 것을 해낼 수 없었을 때 제 작업의 어떤 지지와 제가 계속 연극할 수 있게 만들어준 사람들인 것 같거든요. 그래서 비밀기지의 일원들한테 굉장히 감사함을 많이 느낍니다. 처음에는 되게 유명한 사람이 되고 싶었었거든요. 지금은 하나의 색깔을 가진 그 작업을 몰아붙일 수 있는, 하나를 생각하면 이 연출가가 생각나는 그런 작업자로 기억되고 싶습니다.